1. 서론. 태초에, 그리고 우리가 묻는 질문들. 태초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던 혼돈의 심연 속에서 모든 것의 시작이 있었습니다. 인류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 근원적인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이 세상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수많은 문명과 문화권에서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각자의 신화와 전설을 만들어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창조 신화, 메소포타미아의 길가메시, 서사시, 그리스 로마 신화의 올림푸스 이야기까지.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하고 지속적인 영향력을 행사해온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성경, 그 첫 장을 여는 창세기의 기록입니다. 창세기는 단순한 종교적 경전을 넘어 인류의 기원과 초기 역사를 이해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문서 중 하나입니다. 특히 창세기 한 장부터 11장까지는 인류 문명의 여명기를 다루며 창조, 인류의 타락, 대홍수, 그리고 바벨탑 사건에 이르기까지 인류의 근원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합니다. 이 이야기들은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서구 문명의 근간을 이루는 사상적 토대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고대의 기록 속으로 들어가 그 안에 담긴 역사적, 문화적, 그리고 영적인 의미를 탐구하고자 합니다. 단순히 성경의 내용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고고학적 발견, 고대 문헌과의 비교, 그리고 흥미로운 비하인드 스토리들을 통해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고 역사를 배우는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창조, 질서의 시작과 우주론적 상상력. 창세기 한 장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과정을 묘사합니다. 혼돈과 공허 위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며 빛과 어둠, 하늘과 땅, 바다와 육지, 식물과 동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간을 창조하십니다. 이 창조 이야기는 단순한 기원의 서술을 넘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에 따라 질서 있게 창조되었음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고대 근동의 다른 창조 신화들과 창세기의 창조 이야기가 어떻게 다른가 하는 것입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창조 신화인 에누마 엘리시를 보면 세상은 신들 간의 피비린내 나는 싸움과 혼돈 속에서 우연히 만들어집니다. 신들은 인간을 자신들의 노예로 삼기 위해 창조하죠. 하지만 창세기는 다릅니다. 창세기의 하나님은 전능하고 질서 정연하며 사랑과 목적을 가지고 세상을 창조하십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고 세상의 청지기로서 존귀한 존재로 창조됩니다. 이 차이는 당시 고대인들에게 엄청난 충격과 새로운 세계관을 제시했을 것입니다. 혼돈이 아닌 질서, 우연이 아닌 계획, 노예가 아닌 존귀한 존재로서의 인간. 어떠신가요? 성경 이야기가 단순한 종교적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시대의 사상과 철학을 뒤흔드는 혁명적인 메시지였다는 사실이 흥미롭지 않으신가요? 창조의 절정은 인간의 창조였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에덴 동산을 맡기셨습니다. 에덴 동산은 그 이름처럼 기쁨의 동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에덴 동산의 실제 위치를 찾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유역, 즉 메소포타미아 지역으로 추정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아프리카나 다른 대륙으로 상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물리적 위치보다 인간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누렸던 완벽하고 조화로운 상태를 상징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죄를 짓게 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불순종을 넘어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여 스스로의 길을 가려는 욕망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 결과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고통과 죽음이 있는 세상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 타락 이야기는 인간 본성의 연약함과 죄의 결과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의 흥미로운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과연 뱀은 왜 인간을 유혹했을까요? 그리고 선악과는 정말 사과였을까요? 고대 근동에서 뱀은 단순히 동물이 아니라 신비롭고 때로는 위험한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지혜와 영생의 상징이기도 했고 악의 세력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창세기의 뱀은 간교함과 유혹의 상징으로 등장하여 인간의 약점을 파고듭니다. 그리고 선악과. 많은 사람들이 선악과를 사과로 생각하지만 성경에는 어떤 과일인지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과일의 종류가 아니라 선과 악을 아는 지식을 상징하는 금단의 열매라는 점입니다. 인간은 이 열매를 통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에 사로잡혔고 그 결과 스스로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됩니다. 이처럼 창세기의 이야기는 단순한 동화가 아니라 인간의 본성과 존재론적 질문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3. 인류의 확산과 죄의 심화, 최초의 범죄와 문명의 그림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후 인류는 번성하기 시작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첫 아들인 카인은 농사를 지었고 둘째 아들 아벨은 양을 쳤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과정에서 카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자 카인은 질투심에 사로잡혀 아벨을 살해합니다. 이는 인류 역사상 최초의 살인 사건으로 죄가 개인의 삶을 넘어 공동체 전체로 확산되는 비극적인 시작을 알립니다. 이 사건은 인간 내면의 어두운 그림자, 즉 질투와 분노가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혹시 여러분은 카인의 후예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 말은 바로 이 성경 이야기에서 유래한 것으로 인류의 어두운 면, 즉 폭력과 살인을 저지르는 인간의 본성을 상징하는 표현으로 사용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우리의 일상 언어 속에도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카인의 후손들은 도시를 건설하고 문명을 발전시켰지만 동시에 죄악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폭력과 부패가 세상에 만연했고 사람들의 마음에는 오직 악한 생각만이 가득했습니다. 창세기는 이 시대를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타락한 시대로 묘사합니다. 인간의 죄악이 하늘에 사무치자 하나님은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십니다. 이는 단순한 물리적 재앙이 아니라 죄로 오염된 세상을 정화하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의 흥미로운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과연 고대 사회는 정말 그렇게 폭력적이고 부패했을까요? 고고학적 증거들은 무엇을 말해줄까요? 고고학적 발굴과 고대 문헌들은 창세기의 묘사가 당시 고대 근동사회의 현실과 크게 다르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고대 도시들은 끊임없는 전쟁과 약탈에 시달렸고 사회 계층 간의 불평등과 폭력은 만연했습니다. 함무라비 법전과 같은 고대 법전들이 엄격한 처벌 규정을 담고 있는 것만 보아도 당시 사회가 얼마나 혼란스러웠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을 이해하면 창세기가 묘사하는 인류의 타락과 죄의 심화가 단순히 신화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인류가 직면했던 현실을 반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역사적 사실과 영적인 메시지를 절묘하게 엮어냅니다. 4. 노아의 홍수, 심판과 새로운 시작, 그리고 전 세계적인 대홍수 이야기. 모든 인류 중에서 오직 노아만이 하나님의 눈에 의로운 자로 여겨졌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명령하셨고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거대한 방주를 건설했습니다. 방주 안에는 노아의 가족과 모든 종류의 동물들이 암수 한 쌍씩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늘의 문이 열리고 땅에 깊은 샘들이 터지면서 세상은 거대한 물에 잠기기 시작했습니다. 40일 밤낮으로 비가 내렸고 모든 생명체가 물에 휩쓸려 사라졌습니다. 오직 방주 안에 있던 노아의 가족과 동물들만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노아의 홍수 이야기가 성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놀랍게도 전 세계 수많은 문화권에서 대홍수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길가메시 서사시에는 우트나피시팀이라는 인물이 신의 경고를 받아 배를 만들어 대홍수에서 살아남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리스 신화에도 데우칼리온과 피라가 대홍수에서 살아남는 이야기가 있고 심지어 중국, 아메리카 원주민, 아프리카 등에서도 유사한 홍수 신화들이 발견됩니다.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는 대홍수 이야기는 과거에 실제로 거대한 홍수 사건이 있었을 가능성을 시사하며 창세기의 노아 홍수 이야기가 단순한 신화가 아니라 어떤 역사적 사건을 바탕으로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흥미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물론 각 문화권의 이야기는 세부적인 내용에서 차이가 있지만 인류가 대규모 홍수를 경험하고 이를 기억하려 했다는 공통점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대홍수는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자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위한 정화의 과정이었습니다.
물이 마르고 땅이 드러나자 노아와 그의 가족은 방주에서 나와 새로운 세상에 발을 디뎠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언약을 맺으시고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는 약속의 증표로 무지개를 보여주셨습니다. 이 무지개는 하나님의 자비와 약속, 그리고 새로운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노아의 홍수 이야기는 인류에게 죄의 심각성과 하나님의 공의, 그리고 회개를 통한 구원의 가능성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또한 인류가 겪었던 거대한 재앙에 대한 기억이 어떻게 다양한 문화권에서 전승되었는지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이기도 합니다. 5. 바벨탑. 교만의 결과와 언어의 기원. 홍수 이후 노아의 후손들은 다시 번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동쪽으로 이동하여 시날 평지에 이르렀고 그곳에서 도시를 건설하고 하늘에 닿는 거대한 탑을 쌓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탑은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 온 땅에 흩어지지 않기 위한 인간의 욕망과 교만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들은 벽돌을 굽고 역청으로 견고하게 쌓아 올리며 자신들의 힘과 기술을 과시하고자 했습니다. 이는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스스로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이루려는 인간의 오만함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벨탑 이야기는 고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실제로 존재했던 거대한 건축물, 바로 지구라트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는 신에게 제사를 지내기 위한 거대한 계단식 탑인 지구라트가 많이 건설되었습니다. 이 지구라트들은 하늘에 닿으려는 인간의 열망과 기술력을 상징하는 건축물이었습니다. 바벨탑 이야기는 바로 이러한 지구라트 건축 문화를 배경으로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바벨탑이 건설된 시날 평지는 고대 바빌로니아 지역을 의미하며 이곳에는 유명한 에테메낭키라는 거대한 지구라트가 있었습니다. 이 지구라트는 하늘과 땅의 기초가 되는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으니 성경의 바벨탑 이야기와 그 목적이 매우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당시의 역사적, 문화적 배경을 바탕으로 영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이러한 교만한 계획을 보시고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말을 알아들을 수 없게 되었고 결국 탑의 건설은 중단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인류는 여러 민족으로 나뉘고 각기 다른 언어를 사용하며 온 땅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바벨탑 이야기는 인간의 교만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또한 다양한 언어와 민족의 기원에 대한 성경적 설명을 제공하며 인류의 분산과 다양성을 이해하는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언어학자들은 전 세계 수천 개의 언어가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대해 다양한 이론을 제시하지만 바벨탑 이야기는 성경적 관점에서 언어의 다양성을 설명하는 독특한 시각을 제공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외국어를 배울 때 겪는 어려움도 바벨탑 사건의 여파일지도 모르겠네요. 6결론.
창세기의 메시지, 그리고 우리에게 주는 의미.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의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인류의 기원, 죄의 시작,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 그리고 인간의 교만과 그 결과에 대한 심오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고 삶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이 기록을 통해 인간 본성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공의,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과 구원의 계획을 엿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는 우리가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고 무엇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에 답을 제시합니다. 또한 인간의 자유의지와 그에 따른 책임, 공동체 안에서의 관계, 그리고 자연과의 조화로운 삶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의 여정을 통해 인류의 태초와 초기 문명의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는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즉 창세기 12장부터 50장까지의 족장시대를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을 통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고대 중동의 광활한 사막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드라마틱한 삶의 여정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